안녕하십니까. 민중민주당 정당연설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코리아 전쟁은 우리의 기억 속에 희미해져 가고 있습니다. 전쟁을 직접 겪은 세대가 줄어들면서 전쟁은 글로 이미지로 배우는 참혹한 역사의 한 장면이 됐습니다. 핵전쟁이 터질지 모른다고 누군가 말해도 전쟁은 그냥 전쟁일 뿐입니다. 우리네 삶이 바로 전쟁 같기 때문입니다. 세계적인 전염병은 가장 밑바닥 삶부터 파괴했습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3월 기준 실업자 수는 121만 5천 명. 지난 1년간 비정규직 노동자들 36%가 실업했고 58%가 소득이 감소했습니다. 코로나로 인한 실업, 소득 감소는 비정규직, 특수고용, 프리랜서, 저임금 노동자 5인 미만 사업장에 집중됐습니다. 보건사회연구원은 임금 노동자의 46%가 고용 불안과 낮은 임금, 사회보장 혜택에서 소외됐다고 분석했습니다. 즉, 월급쟁이 10명 가운데 4, 5명이 언제 해고당할지 모르고 월급도 적으며 4대 보험 혜택도 제대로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전쟁은 전염병과 달리 우리 모두의 삶을 통째로 파괴합니다. 우리는 6.25 전쟁, 코리아전으로 온 강토가 초토화됐던 역사적 경험이 있습니다. 우리 민중의 생명과 재산을 앗아가고 민족의 운명까지 영향을 미쳤던 전쟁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평화를 지킨 정치 지도자를 훌륭하다고 평가합니다. 코리아 반도의 평화는 누가 지켜주고 있습니까? 코리아 반도의 평화와 안정은 우리 민족 스스로의 힘으로 지켜야 합니다. 미국 정부는 북을 적으로 규정하고 군사 정치적 위협을 서슴지 않고 있습니다. 미군이 주둔한 이래 남코리아에서는 해마다 북침 전쟁 연습이 벌어졌고 그때마다 코리아 반도 전쟁 위기는 급격히 높아졌습니다. 미군은 지난 3월에도 북의 수뇌부를 제거하고 평양을 점령하겠다는 작전 계획에 의한 군사 연습을 벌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일본, 호주, 인도, 쿼드 가입국들과 나토의 핵심국인 독일, 프랑스, 영국까지 가세시켜 북과 중국을 상대로 한 전쟁 연습을 노골적으로 벌이고 있습니다. 미국은 최근에 일본과 정상회담을 하면서 북의 비핵화를 위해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미국은 일본의 군사력을 계속해서 지원하고 미일 합동 군사연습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일본이 어떤 나라입니까? 수백만 우리 민족을 강제 징병 징용, 성노예로 끌고 가 죽음에 이르게 한 나라가 아닙니까? 그럼 일본을 끌어들여 우리 민족 간 전쟁을 일으키려 하는 게 바로 미국입니다. 얼마 전 미국은 미 의회에서 대북 전단 금지법 청문회를 열었습니다.